하는데요. 이 확장 억제 정책이 불러올 그 안보 위협이 오히려 더 크다는 점을 우리는 적극 제기하고자 합니다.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한미 당국은 핵전쟁 불러올 확장 억제 정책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한미 당국은 한일 군사동맹 구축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한미 당국은 한미일 군사협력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대북 선제공격 노리는 확장 억제 정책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선제공격 전면한 새로운 작전계획 수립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한미당국은 판문점 선언, 싱가포르 공동성명 준수하라!
준수하라! 준수하라! 준수하라!
한미당국은 핵전쟁 불러올 확장 억제 정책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